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자꾸 지치고 답답하신가요? 잠도 잘 오지 않고 예전보다 웃는 일이 줄었다고 느끼시나요? 그럴 땐 병원보다 먼저 자연을 찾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서울의 한 70대 어르신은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뒤 마음이 공허해졌습니다. 말동무도 줄고 집안은 고요하기만 했습니다. 그때 친구가 손을 잡고 근처 작은 산으로 데려갔습니다. 봄의 햇살이 따뜻하게 등을 감싸고 바람은 얼굴을 스쳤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멈춰있던 마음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자연 속에 있을 때 우리 뇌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나무 향기와 새소리는 우울감을 낮추고 기억력과 집중력도 높여줍니다. 특히 시니어에게는 자연이 최고의 친구입니다. 매일 30분만 걸어도 혈압이 안정되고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다시 만나게 해줍니다. 공원 벤치에서 우연히 옆자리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같이 걷는 친구가 생기고 이웃과 작은 텃밭을 가꾸게 됩니다. 자연은 몸뿐 아니라 마음을 연결해줍니다. 대자연이 주는 깨달음. 산 정상에 서면 멀리 펼쳐진 풍경이 보입니다. 그 순간 깨닫습니다. 내가 짊어지고 있던 걱정이 이 넓은 세상 앞에서는 참 작구나. 바닷가에 서서 파도 소리를 들으면 이것도 지나가겠지. 그 단순한 진리를 느낍니다. 바람이 나뭇잎을 흔들듯 우리의 마음도 흔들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고요해집니다. 명상을 통한 마음 치료. 자연 속에서 명상을 해보신 적 있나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편하게 앉습니다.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쉽니다. 바람 소리를 듣습니다. 새의 노랫소리를 느낍니다. 발 아래 흙의 단단함을 느껴봅니다. 마음속에 복잡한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을 잡지 말고 하늘에 떠가는 구름처럼 그냥 흘려보냅니다. 이 단순한 호흡과 명상만으로도 혈압이 내려가고 불안이 줄어들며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시니어를 위한 작은 실천. 첫째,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하루 5분 바깥 공기를 마십니다. 둘째, 주 2회 이상 가까운 공원이나 하천변을 걸으면서 자연의 색을 눈에 담습니다. 셋째, 한 달에 한 번은 산바다 숲 같은 큰 자연을 찾아 그 속에서 조용히 명상을 해봅니다. 이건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큰 계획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무겁고 답답하다면 이번 주말에 꼭 한번 자연 속으로 나가보세요. 그리고 하늘과 바람과 나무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조금은 환해질 겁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시니어 이슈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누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오늘보다 더 환해지길 바랍니다. 함께 걸어요. 함께 웃어요.